해가 지나면 소멸하는 이동통신사 포인트 다 사용하셨나요? 매년 통신사가 지급한 포인트의 60% 정도가 쓰이질 않고 사라진다는데요. 아까운 포인트 알차게 활용하는 방법 알아볼까요? 포인트를 가장 많이 쓰는 곳이 편의점이라고 하죠. 통신사 세 곳 모두 5에서 최대 15%까지 편의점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포인트를 활용하면 편의점에서도 알뜰하게 장을 볼 수 있고요. 영화관이나 놀이공원에서도 포인트 혜택을 챙겨야 하는데요. VIP 이상 고객에게 무료 영화 관람권을 지급하고 놀이공원 자유 이용권은 최대 60%까지 할인됩니다. 또 음식점과 카페, 빵집, 미용실 등 미리 통신사 제휴 업체를 알아두면 포인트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부 통신사의 경우 포인트로 데이터 쿠폰도 살 수 있는데요. 100메가바이트 쿠폰은 포인트 1,800점으로 구입 가능하고 새 휴대전화를 구입할 때, 수리를 받아야 할 때도 포인트 차감 결제가 가능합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멤버십 혜택도 많은데요. 한 통신사는 고객들에게 무료 세차권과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대형마트 상품권을 포인트를 이용해 최대 10%까지 싸게 살 수 있도록 하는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또 일부 통신업체는 제휴 렌터카 이용료와 항공권, 호텔 숙박권 할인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포인트 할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진 포인트는 멤버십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조회할 수 있는데요. 통신사마다 제휴처와 할인 혜택이 다르기 때문에 꼭 확인해 보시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 마스크로 코와 입은 막을 수 있지만 눈은 오염된 공기에 그대로 노출되죠. 눈이 가렵거나 답답하다고 자주 비볐다가는 원추 각막 같은 안구 질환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대기 상태가 안 좋으면 오염물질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켜 결막염이 유발되기도 하는데요. 전염되지는 않지만 눈이 가렵고 충혈되면서 눈곱이 끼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렇다고 눈을 자꾸 만지거나 습관적으로 비비면 더 심각한 안구 질환이 생길 수 있는데요. 각막이 얇아져서 원뿔 모양으로 돌출되는 원추 각막의 발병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미세먼지가 심한 날엔 유해물질이 잘 흡착되는 렌즈 대신 안경을 착용해야 하고요. 자극에 예민한 안구 건조증 환자는 인공 눈물을 넣어서 안구를 촉촉하게 유지해야 하는데요. 가려움증이 심할 땐 눈에 얼음찜질을 해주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공항 입국장이나 비행기에서 물건을 잃어버리면 난감하죠. 이럴 땐 관세청 전자통관 서비스 유니패스에서 분실물을 조회하시기 바랍니다. 여행자 분실물 검색 항목에서 물건을 잃어버린 일자를 입력하면 분실물 정보 목록이 나오는데요. 습득 보관 번호를 누르면 보관 장소와 습득 일자, 물건 수량이 표시돼 분실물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인천공항에서는 습득물이 비과세 대상일 땐 공항 내 여객 터미널에 있는 유실물 관리소로 인계되고요.
그 외 분실물은 본인을 증명할 수 있는 신분증과 물건 구매 영수증 등을 챙겨 보관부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직접 방문하기 어려운 경우 신청하면 택배로도 받을 수 있지만 한 달 안에 찾아가지 않으면 공매 방식으로 매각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 리빙이었습니다.